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같이 불러주셔서 주님께 나아갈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있는 모습 그대로 주님께 나아갑니다. 우리 모든 허물을 용서하시고 정결하게 하시고 이 시간 하나님 말씀으로 채우셔서 하나님 말씀 붙잡고 나아가는 승리하는 인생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고 찬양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할렐루야. 오늘 시 육십 편 볼 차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어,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이 내 것이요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귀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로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어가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됨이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시 육십 편은요, 마지막 다윗의 믹담시예요. 전쟁으로 인한 나라 전체의 위기를 다루고 있어요. 어, 본문은요, 사절씩이요, 어, 세 부분으로 되어 있어요. 일 절을 볼게요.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어, 흩으셨다는 것은 나라가 전쟁에서요, 패배함으로 위기 가운데 있다는 거예요. 다음 이 절과 삼 절을 보면요, 나라 전체의 재난을요, 지진과 술에 취해 비틀거리는 모습에 비유하는 거예요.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 틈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그 원인이 자신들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버린 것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분노하신 것이라고 자신들의 잘못을 인정하는 거예요. 신명기 삼십일 장 십칠 절에 십팔 절을 보면요. 내가 그들에게 진노하여 그들을 버리며 내 얼굴을 숨겨 그들에게 보이지 않게 할 것인즉 그들이 삼킴을 당하여 허대한 재앙과 환난이 그들에게 임할 그때에 그들이 말하기를 이 재앙이 우리에게 내림은 우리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지 않은 까닭이 아니냐 할 것이라. 또 그들이 돌이켜 다른 신들을 따르는 모든 악행으로 말미암아 내가 그때에 반드시 내 얼굴을 숨기리라. 시는요, 이런 위기와 재난이요, 군사력이 약하거나 잘 싸우지 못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잘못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하신 결과라고 인정을 하는 거예요. 결국 이 문제를 해결할 분도요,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거죠. 모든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는 거예요. 이 회복은요, 하나님께 돌이켜서요, 회개함으로 하나님께 얼굴을 구하여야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재난에서요, 벗어날 피난처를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사 절 볼게요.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전쟁에서 패하면요, 깃발을 빼앗기고 깃발을 휘날리지 못합니다. 여기 보호의 손길은 하나님이 주시는 깃발로 표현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다시 깃발을 주신다는 거예요. 또 모든 위험으로부터 구원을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이제 두 번째 부분이에요. 오 절이죠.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어, 주의 오른손은요, 하나님의 능력을 상징합니다. 하나님께서 행동하셔서 모든 상황을 역전해 달라는 간구죠. 또 육 절에서 팔 절은요, 하나님이 베푸시는 승리와 구원에 대한 묘사죠. 우리 육 절, 팔 절 볼게요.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으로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어, 승리에 대한 표현이에요, 이게. 내가 세겜을 나누며 숙곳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르앗은 내 것이며 므낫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투구요 유다는 나의 귀이며. 여기서 음, 지명들이 계속 나와요. 세겜과 숙곳, 길르앗과 므낫세의 이 언급은요, 이 동서를 아우르는 이스라엘의 모든 지역을 말하는 표현이에요.
에브라임은요, 북쪽 지파의 중심이고요, 유다는 남쪽 지파의 중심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이 땅을 주셨어요. 에브라임을 투구로, 또 유다를 규로, 지휘봉으로 묘사하는 거예요. 이어서요, 주변 나라들에 대해서 이렇게 언급합니다. 모압은 나의 목욕탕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셋아 나라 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모압은요, 하나님의 목욕탕, 즉 발을 씻는 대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또 에돔에 대하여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는 이 표현은요, 이 소유권을 주장하는 상징적인 표현이에요. 이 예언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이스라엘은요, 애굽의 도움을 요청했어요. 어, 그 결과 어떻게 됐어요? 화가 미쳤죠. 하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은요, 어떤 대적이라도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 십이 절 다 같이 읽을게요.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로다. 아멘. 이스라엘은요, 애굽에서 나온 출애굽의 사람들이었어요. 출애굽하여 하나님과 함께한 사람들이었어요. 광야에서 조금 어려움이 있을 때 그들은요, 애굽이 낫다고 하고 애굽으로 다시 돌아가자고 했어요. 이것은요, 하나님을 무시하는 행동이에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으로 세상에서 나온 사람들이에요. 더 이상 우리는 세상을 의지하거나 세상을 벗하여 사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승리의 깃발을 주셨어요. 어떤 상황에도 이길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승리의 깃발을 흔들며 오늘도 나아가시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시편 백사십육 편 삼 절 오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귀인들을 의지하지 말며 도움이 없는 인생도 의지하지 말지니 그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서 그날에 그의 생각이 소멸하리로다. 야곱의 하나님을 자기의 도움으로 삼으며 여호와 자기 하나님에게 자기 소망을 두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하나님은 여기서 보면 자기의 도움으로 삼는다 그랬잖아요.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세요. 할렐루야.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소망을 두십시오. 예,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우리의 대장 되십니다. 예수 안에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아갑니다. 오늘도 예수님과 함께 나아가는 아버지 귀한 인생, 거룩한 인생 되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승리합니다. 주님의 영광 드리며 오늘도 살아갑니다. 주님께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